안녕하세요, 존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사일 목요일장 마쳤습니다. 네, 오늘 힘든 장 고생하셨습니다. 지금 에이치엘비가 극, 극도로 공포심을 일으키면서 하락을 지속을 하고 있는데, 뭐 지금 분위기는 거의 갭을 메우러 내려갈 것 같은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주가가 이렇다 보니까 뭐 여기저기서 이, 뭐 안 좋은 소리도 나오고 불안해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런데 어, 제가 지금 뭐 이 hlb 관련된 종목들을 투자를 하고 있다고 해서 어, 저도 뭐 여기서 지금 뭐 딱히 조언을 드리고 할 게 없습니다. 예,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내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을 상승할, 아, 상승할 가능성이 있냐 없냐, 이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가능성이 없, 없다고 생각을 하고 난 지금 불안해하고 막 이러면 굳이 이 종목을 들고 불안해 하실 필요가 있는지 저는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예. 뭐 제가 들고 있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보다는 이런 과정이 정말 낯설지도 않고 수없이 반복돼 있던 거라서 뭐 저희가 뭐 엘도속이란 얘기를 수없이 많이 들었잖아요. 그러고도, 그러고도 또 살아 올라가는 놈을 또 보기도 하고 뭐 그런데 지금 뭐 원체 지금 일정 자체가 깜깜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뭐 불안해하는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뭐 그냥 버티세요. 예, 무조건 버티세요. 무조건 오를 겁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또 없는 게 제 입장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주식 앞에서는 또 절대적인 게 없습니다. 예, 무조건 상승한다, 무조건 하락한다, 이 두 가지 경우가 없습니다. 예, 아무도 뭐 그걸 정답을 다 알고 있다면 집 팔고 차 팔고 뭐 다 해가지고 본인들이 홀짝 개념으로 맞춰서 큰 수익을 거두겠죠. 예, 뭐 정말 끝났다라고 판단이 들었다가도 또 살아나는 게 주식판이고 많이 그렇습니다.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그냥 내가 지금 이 종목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이 종목이 과연 오를 수 있을 것 같은지 아닌지 그만 판단하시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그 하한가 사태 이후에도 말씀을 드린 적이 수없이 몇 번을 말씀드렸던 걸 기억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 내가 멘탈이 약하고 이 종목이 좀 불안하고 나는 좀 겁이 난다 그러는 분들은 <coughs> 나중에 반등이 나오면, 하한가 이후에 반등이 나왔을 때 어느 정도 한 팔만 원 정도는 제가 올라갈 거다라고 얘기를 했던 걸 기억을 하실 거예요. 그때 되면 진짜 멘탈 관리할 수 있는 물량만 남기고 나머지는 뭐 정리하고 그냥 내가 뭐 주가가 내리든 오르든 뭐 고 별 미동도 없는, 마음적으로 미동도 없는 물량만 들고 뭐 승인 때까지 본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그때는 아무 액션 안 취하시다가 지금 와서 뭐 이제 내려와서 이제 다 반납, 수익 뭐 다 반납하고 난 다음에 파니 마니 이런 거는 솔직히 에너지 소모입니다. 예, 저는 에너지 낭비라고 생각을 하고, 저도 뭐 이거, 어, 백 퍼센트 확신하진 않아요. 모든 게 백 퍼센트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제가 생각하고 투자한 개념에서는 상승 여력은 충분하다. 제가 가지고 있는 평단보다는 훨씬 수익권이 나올 수 있을 거다라는 판단은 하에 이렇게 버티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전에도 비슷했고 지금도 비슷합니다. 이 힘든 시기가 또 지나고 나면 결과론적으로는 아니다, 내려갈 거다, 이탈했다, 뭐 이런 분들이 맞을 수도 있고 제가 맞을 수도 있는 경우의 수는 나올 겁니다. 그건 뭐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미래가 돼보면 알겠죠. 어, 지금 뭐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뭐 이만 원대에서 한 삼, 사만 원 올라왔을 때도 이건 엘도속이다, 다시 빠질 거다, 그러고 다 팔았다라고 자랑까지 하신 분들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그분들도 뭐 또 다시 뭐 재입성하고 그랬겠죠. 그렇지만 뭐 현재로서는 주가가 안 좋은 건 맞아요. 에이치엘비도 차트가 밑으로 향하고 있는 거 맞습니다. 저도 주주지만 그건 인정하는 부분이고 차트가 무너지고 있는 건 분명합니다. 어, 어디까지 빠질지 저도 솔직히 이제는 뭐 지금 얘들이 원체 악질이기 때문에 더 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뭐, 어, 제가 생각하고 투자를 한 만큼 저는 한번 존버를 해보기로 결정을 했고, 뭐, 어, 어느 정도 멘탈 관리할 수 있는 물량만 어느 정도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정도로도 저는 만족을 하고 이 과정을 한번 인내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혹시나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나는 이 종목이 불안해, 나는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어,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고 결정을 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딱히 막 정답을 내려가지고 결정을 내리, 내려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다들 좋은 결정을 하시길 바라고요. 나중 돼가지고 딱 그것만 생각하십시오. 이번에 파-, 만약에 본인들이 팔려고 결정을 하셨다. 그럼 팔고 나중에 주가가 오르더라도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안 파시는 분들 중에서도 내가 안 팔았는데 주가가 계속 내려간다. 그럼 또, 아, 그때 팔 걸 하고 후회를 하지 마시고 지금 결정을 하시는 거 그렇게 하셔라. 저는 이것도 저것도 아니기 때문에 일단 뭐 밑으로 내려가도 들고 있을 거고 올라도 들고 있을 거다. 내가 생각하는 목표가 갈 때까지는 그냥 버텨보기로 생각을 하고 투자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많은 분들께서 어 지금 공포감이 휩싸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종목을 보셔도 그렇겠지만 뭐 다들 힘내시길 바라고, 남아 계시는 분들, 나는 그래도 버텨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또 힘내시라고 저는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어, 제가 진짜 뭐 이렇게 손절이라도 치게 되면 저는 뭐 저도 솔직하게 손절을 쳤다라고 얘기는 할 거예요. 그렇지만 저는 아직까지 한 주도 팔진 않고, 오히려 뭐 저는 솔직하게 뭐 물탄 놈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들 각자 원하는 포지션을 정하시고 난 다음에 투자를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꼭 좋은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안 좋은 소리들도 그런 날이 오면 또, 어, 그 사람들 코를 납작하게 꺾어, 꺾, 꺾는 날이 꼭 와야 저도 이 에이치엘비를 투자하는 보람도 있고 여러분들과 함께 이겨낸 보람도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뭐 저도 지금 와이프도, 어, 이 에이치엘비 그룹 동생들을 투자를 하고 있는데 와이프도 솔직히 설, 설득하기가 힘들어요. 예, 안심시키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예, 내 가족도 내가 안심시키기가 상당히 힘든데 각자 뭐 시드 자체가 정말 어렵게 마련한 돈들을 가지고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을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설득을 하거나 아니면 회유를 하거나 뭐 이럴 필요가 없고 그럴 수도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들 뭐 내가 원하는 투자, 내가 공부하고 내가 어, 어떻게 하겠다라는 방, 방향을 확실히 정하고 투자한다면 흔들리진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코스닥은 일 점 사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뭐 바이오 테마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대장주 역할을 하는 알테오젠, 리가캠, 뭐 유한양행, 뭐 한미사이언스 등등 뭐 괜찮은 모습을 보였어요. 어, 배터리가 좀 안 좋은 모습을 보였고, 에이치엘비 그룹에서는 이노베이션만 상승을 기록을 하고 나머지는 어느 정도 정말 깊은 골을 파기 시작을 했습니다. 어, 에이치엘비도 어느 정도 제가 생각하는 마지막 지지라인을 깨뜨렸기 때문에 이거 회복을 빨리 못하면 갭을 메우러 내려갈 수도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 어, 지금 현재 자리 위치가 그렇게 썩 좋은 위치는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에이치엘비 파나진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나중에요, 에이치엘비 그룹이 상승하는 자리가 온다면 제가 가지고 있는 또 보유하고 있다는 걸 또 한번 확인을 시켜 드리겠습니다. 지금 뭐 어차피 이거를 지금 확인하는 거는 좀 그렇고, 물려있는, 물려있는 거는 물려있는 것대로 수익을 거두고 있는 종목, 종목은 또 수익을 거두고 있는 대로 잘 들고 있으니까 나중에 한번 또 확인시켜 드린 날이 있을 거예요. 제가 이때까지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뭐, 어, 평당 공개라든지 이런 거 공개한 거 기억을 하실 거예요. 저는 뭐 그런 걸로 거짓말 치진 않으니까, 어, 안 들고 있고 뭐 토 껴놓고 제가 뭐 이런 거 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딱 말씀드리지만 요번에 만약에 에이치엘비가 다, 그룹이 다시 한번 큰 상승이 나온다면 그때는 정말 뭐 hlb 유튜버는 그만하려고 합니다. 예, 엘비도 안 하기로 해가지고 엘비도 방송 안 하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또 다른 종목들 또 이탈이 되고 뭐 수익 전환이 되고 그러면 저는 웬만하면 유튜브 세계는 떠나고 싶어요. 예, 떠나고 싶은 마음이 크기 때문에 기왕이면 여러분들이 박수치고 환호할 때 떠나는 게 제일 좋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지금 뭐 떠나고 당장 떠나도 되지만 이런 안 좋은 상황에 제가 또 도망가듯이 떠나는 건 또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저도 힘든 여건이지만, 어, 매일매일 또 방송을 이어나간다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뭐 그 이후로 한참, 한참 동안 제가 구독, 좋아요, 뭐, 뭐 멤버십 가입해달라 뭐 이런 소리 하-, 일체 하지 않잖아요. 예. 제가 여러분들 힘든 분들한테 그런 거 구걸하고 그럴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뭐 스스로 본인이 힘이, 방송을 보고 힘이 난다, 좀 의지가 된다 그러면 뭐 제 방송을 시청을 하시는 거고, 그럴 만한 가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싫어요를 누르시고 구독 해지를 하시겠죠. 저는 그렇게 여러분들의 의지를, 어, 확인을 하고 또 이렇게 이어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hlb파나진은 이천구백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팔고 개인이 샀습니다. 자, hlb파나진 이천구백 원인데 보시다시피 이 지금 넘어야 될 자리 못 넘고 하락하다 보니까 그나마 또 그나마 다시 회복했던 이 이천구백칠십 원 라인까지 이탈을 했어요. 이 이천구백칠십 원짜리 이탈을 하고 저항을 걸리다 보니까 또다시 앞선 팠던 저점보다 또 더 갱신을 하려고 지금 빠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렇게 되면요, 어, 오십이 주 최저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커졌습니다. 그럼 오십이 주 최저가가 안 나오려면 빨리 다시 위로 올려주는 봉이 나와, 나와줘야 되겠죠. 그래서 최대한 이거는 지금 이탈한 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빨리 회복해 주는 게 관건입니다. 회복 못한다면 또 고생길이 열려버리고 어느 정도 곡소리 기간이 길어질 걸로 보입니다. 네, 지금 보시다시피 주봉, 일봉 다 오일선, 오주선 밑으로 시작을 하고 넘어서지 못한 상태로 우하향하고 있습니다. 자, hlb이노베이션입니다. 삼천팔백팔십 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팔고 개인이 샀습니다. 기타 법인은 매도를 했고요.
자, 수급은 좀 마음에 안 들고요. hlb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이 삼천구백 원짜리를 안착을 해야 되는데 요거 이상 끝나지 않으면 다시 빠질 가능성 열어둬야 됩니다. 현재로서는 분위기는 좋지만 종가상 제가 생각하는 의미 있는 가격대는 넘어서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요 자리 안착 나올 때까지는 또다시 반납하는 그림도 열어둬야 되는 상황이다. 아직 뭐 확 달린다 라고 얘기는 할 수 없을 거예요. 만약에 얘가 달릴 수 있는 그림이 되려면 이 사천구십오 원보다 더 고점을 기록을 하고 윗꼬리든 뭐든 해가지고 종가상 삼천구백 원 이상으로 마감을 해주는 그림이 나와야 아, 이 사천구십오, 어, 사천구십오 원 이상 또 달리는 그림을 또 기다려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나쁘진 않은데 그래도 아직까지 확신할 만한 자리는 아니다. 이 삼천구백 원짜리 회복하는 걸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정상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상승할 여력은 있지만 그래도 그 일정을 꽉 채우고까지 계속 달린다는 보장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중간에 또, 어, 그 이벤트 일정 가기 전에 시세를 주고 또 내려가는 수도 있기 때문에 그 경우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얘는 이제 다른 거 없고 이 삼천오백 원 라인 이탈하지 않으면 아직까지는 뭐 올라갈 수 있는 여지는 최소한을 살려두는 거고요. 그리고 위로 삼천구백 원을 돌파를 해야 신고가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 그러지 않고서는 위아래든 어느 정도 방향은 얘들 마음대로 틀 수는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hlb테라퓨틱스입니다. 구천십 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기관이 팔고 개인이 샀습니다. 금융투자 팔고 연기금 사고 기타 법인 팔고. 자, hlb테라퓨틱스도 이 구천삼백 원짜리를 이탈을 하고 계속 이 거래일 연속 저항이 걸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직까지 안정권은 아니에요. 이러면 또 여기 팔천칠백 원 정도, 어, 지지 테스트가 또 들어갈 거고요. 여기 지지되느냐 아니면 이 구천삼백 원 정도 라인을 돌파를 하느냐, 요, 요거 두 개 정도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로서는 뭐 아직까지는 더 내려갈 기미는 보여요. 장중에라도 한번 저 자리를 위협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봉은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자, hlb바이오스텝입니다. 이천백육십오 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팔고 개인과 기관이 샀습니다. 금융투자 사고 끝.
자, hlb바이오스텝도 지금 오늘 이 이천백팔십 원 라인을 이탈을 했습니다. 그러면 내일 이천백팔십 원 아래에서 시작을 해서 고점이 이천백팔십 원 정도 형성이 되고 못 넘어가는 모습이 나온다. 그러면 다시 이천사십 원 정도 라인까지도 빠질 가능성은 열어두셔야 됩니다. 결국은 넘어야 될 자리를 못 넘으니까 밀리고 지켜야 될 자리를 또 못 지킨 상태에서 다음 저점을 깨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이 이천 초반권은 열어둬야 되는 상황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지금 개별적으로 종목들의 지지 라인을 살펴보고 있지만 hlb 대장이 어느 정도 방향성을 잡지 못하거나 아니면 지금 개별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이노베이션이나 hlb테라퓨틱스가 정말 강한 흐름이 나오지 않는 이상에는 이 하락 흐름을 막을 수는 없다. 일정상으로 씨엠씨나 비모에 관련된 재료가 오픈되지 않는 이상에는 뭐 순리에, 순리에 맞게 흘러가지 않겠나 이렇게 보입니다. 현재 순리는 아래로 향하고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제가 보유를 하고 있지만 그거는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고요. 자, hlb 글로벌입니다. 삼천구백구십오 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기관이 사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hlb글로벌 같은 경우는 전환사채 공시가 조만간 올라올 겁니다. 소량의 주식들이 지금 주식 전환 신청을 해서 조만간 올라올 걸로 보이고요. 자, hlb글로벌도 이 사천백짜리를 이탈을 하고 오늘 이 자리를 넘지 못한 상태에서 마감을 했다. 그러면 다시 이 하한가 때 기록했던 저점 위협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그러면, 어, 이 자리가 못 지켜진다면 지금 다시 이 삼천오백 원, 육백 원 요 정도 라인까지도 열어 두셔야 돼요. 아, 정말 여기까지 뺄 줄은 저도 뭐 상상 못했지만 어, 현재로서는 바닥을 예측하기는 상당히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빨리 돌아나가는 시그널이 나오지 않는 이상에는 어렵다. 제가 뭐 hlb 관련해서도 빛이 보인다 했지만 아직 안심할 수 없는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빛만 봤다가 안심할 수 없는 자리 이탈을 하는 이런 형국이 흘러가고 있는 거는 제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씁쓸하고 욕도 나오고 짜증이 너무 나는데, 어, 이런 경우 한두 번도 아니고 상당히 좀 매번 겪지만 힘드네요. 힘들고 뭐 어쩌겠습니까? 제가 최저점에 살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최고점에 팔 수도 있는, 어, 투자자가 아닌 이상 어느 정도 이 정도는 감내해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버티고 있습니다.
자, hlb 제약입니다. 만 구천사백사십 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팔고 개인과 기관이 샀습니다. 금융투자 사고 기타 법인 사고. 자, hlb 제약도 이 자리 이만 천오백 원짜리를 넘지 못하니까 우하향을 하면서 새로운 저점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hlb 제약은 갭을 메우러 내려갈 가능성이 크고 밑으로 이 만 팔천구백 원, 예, 만 팔천구백 원 자리까지 열려버렸습니다. 이 만 팔천구백 원 자리에서 멈추면 그나마 좀 낫고요. 이 자리마저 깨트려 버린다면 이 만 육천 원짜리까지 열려버리기 때문에 최대한 여기서 빨리 올려주는 그림이 나와줘야 좀 덜 괴롭지 않겠나 생각을 하고 지금 현재 하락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저점 아직 뭐 어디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뭐 지금 제일 가까운 선이 만 팔천구백 원이기 때문에 이 라인 지켜주는 게 제일 우선일 것 같습니다. 음, 야, 이 만 칠천팔백 원, 만 칠천팔백 원, 만 칠천팔백 원. 야, 아, 상당히 뭐 저도 지금 뭐 물타기를 하려고 저점을 재고 재고 있는데, 어, 지금 뭐 제 입장에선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음, 저점은 단정짓기는 어렵다 생각을 하고, 그러면 제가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부분은 신규 계좌를 이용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제가 생각했던 뭐 제일, 제일 가까운 지지 라인에 뭐 손절선 잡고 샀다가 그거 터지면 또 다음 선에서 사든지 아니면 다시 회복할 때 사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빨리 이 하, 진짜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다 가지고 또 사고 있는 제 현실도 웃기지만 그래도 음, 어느 정도 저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고, 회사에서도 지금 아직까지도 뭐 주가 방어를 하려고 노력을 하지 않는 걸로 봐서는 이 추가적인 하락은 저희가 감내를 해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정말 회사도 이 정도 하락은 심하다 싶으면 나오는데 안 나오잖아요. 안 나온다는 건 어느 정도 하락 깊이가 더 있다라고 봐야 될 거기 때문에 저도 그 부분은 감내를 합니다. 예. 빨리 뭐 진양곤 회장님이나 회사에서 어, 이 정도 하락은 너무 심하다라고 판단이 들면서 뭔가 방어를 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모습이 나와줬으면 합니다. 자, hlb생명과학입니다. 팔천칠백오십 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기관이 팔고 개인이 샀습니다. 금융투자와 기타 법인 사고 금융투자는 팔았습니다. 자, 에이치엘비생명과학도 이 구천백칠십 원짜리를 이탈을 하고 어제는 여기를 못 넘어가는 모습, 이런 모습 나오면 제가 추가적인 하락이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것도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죠. 그러면 여기 지지라인 팔천육백 원 라인이 지지라인이 될 겁니다. 이 지지라인 못 지켜준다. 그러면 이 하한가 저점 훼손할 가능성도 열어둬야 됩니다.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이 팔천육백 원 라인은 사수를 해주고 올라가 줬으면 합니다. 아, 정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먹은 것도 없고, 아, 진짜 수익 내는 것도 없고, 진짜 뭐 환장하겠네 이놈은. 아, 빨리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본 모습을 갖췄으면 좋겠는데, 아, 저도 솔직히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모르겠어요. 이거 도대체 이거 그냥 뭐 총알바지 종목으로 변형이 된 건지, 아니면 나중에 진짜 큰 거 한 방을 위해서 그냥 지금은 주저, 죽여 놓는 건지 정말 뭐 모르겠습니다. 예, 그래서 뭐 상당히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보수적으로 들고 있는데 빨리 좋은 모습이 돼 가지고 제가 좀 못 산 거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더 매수를 하지 못한 거에 대한 아쉬움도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티에스넥센입니다. 오백칠십구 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기관이 팔고 개인이 샀습니다. 자, 티넥은 어제 뭐 삼자 배정 유증 공시 소액 규모 납입이 됐, 아유, 죄송합니다. 납입이 됐습니다. 처음으로 됐습니다. 됐고, 그러면 조금 저는 조금 이 기대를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이 오백사십 원짜리 요거 이탈 없으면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 납입이 됐다는 거는 어느 정도 또 한번 시도를 해보려는 의지는 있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오백사십 원 정도 한번 손절 라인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정말 정말 그런 능력이 있다면, 여러분들에게 정말 시원한 답을 내릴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에이치엘비 미래를 아는 능력이 있다면 여러분들한테 진짜 확신 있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런데 제가 확신, 뭐 투자를, 주식을 이때까지 투자를 하면서 백 퍼센트 확신해보고 투자를 해본 적이 없는데, 방송에서 여러분들한테 백 퍼센트 확신한다라고 얘기도 못하겠고, 그리고 이 종목 자체가 뭐 차트로 설명할 수 없는 부분도 상당히 큰 종목입니다. 그러면, 어, 어떻게 보면 심리 싸움에 강한 종목이거든요. 그럼 내 심리가, 어, 잘 버틸 수 있는 심리인지 아닌지 그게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누군가는 팔아야지 또 이놈이 또 가벼워져서 올라가기도 하고, 뭐 안티들이 말하는 소, 소위 뭐 엘도속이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그분들 입장이 또 맞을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어, 이때까지 저는 고생을 하고 이걸 또 엘도속으로 또 치부를 하고 떠나기에는 아직 이 종목에서 아쉬움이 크기 때문에 저는 또 버텨보려고 하고요. 제가 물론 틀릴 수도 있습니다. 예, 정말 뭐 뒤통수 맞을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제가 선택을 하고 제가 투자를 했기 때문에 최대한 후회를 안 하는 방향으로 하는 게 맞지 않나 싶어서 저는 일단 버티기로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본인이 생각한 대로 투자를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얻으셔가지고 가정에 꼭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끝.